이거를 뭘 얘기를 했냐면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? 중국 무술 있죠. 중국 무술. 중국 무술이 얼마나 허황되냐면, 많이 있어, 많이 있어. 많이 있는데, 실전 안 돼. 왜냐면 실전은 있잖아요. 여러 가지가 돼. 근데 요즘은 싸움술을 능가해. 실전하는 애들이 지금 거의 대회 나가고 막 하는 정도의 애들은 일반 국가대표급이 아니야. 그 정도 노력하는 게 더 세. 근데 옛날 소림사 권법이고 아예 안 돼. 저도 한때 옛날에 어렸을 때 막 소림사 권법 그냥 맞아 죽어, 맞아 죽어. 그냥 안 된다고요. 이게 왜냐면 이 상이라고, 상. 이게 중국 무술에 대한 상이 있어, 사람들한테. 왜? 무협지를 많이 봤기 때문에. 그 상에서 벗어나야 된다고. 그건 허상이라고, 허상. 실전하고 생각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무협지를 이렇게 배우는 것들은 완전히 틀려요. 저도 무술 좀 해보고 했는데 안 돼. 붙으면 실제로. 이게 딱 맞으면 데미지가 틀려, 데미지가. 그래서 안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쉬샤오둥인가, 아니, 쉬샤오둥인가? 그 있잖아요. 중국에 허상 무협 깨는, 그 허상 무술 깬 친구 있잖아요. 다 좁혔잖아, 다 좁혔잖아. 근데 그 사람이 엄청나게 잘 싸우는 게 아니야, 정확히 얘기하면. 쉬샤오둥은 중간급보다 안 돼. 대회 쪽에 한 중간 레벨밖에 안 되는데, 근데 엄청나게, <laughs> 엄청나게 두드려 패죠, 예전에. 그래서 그 체육관 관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, 그랬어요. 그러니까 실전에는 안 돼. 실전에는 안 돼. 그리고 머리로 도 닦은 애들이 개기지 마. 뭐 심리학 책이고 뭐 안 돼. 그거 안 된다고. 그런 식으로 배우는 게 아니야. 이게 들어가면 이 희한한 것도 많아. 그런 건 내가 절대 얘기 안 하지만, 어? 목숨을 걸고 할 수밖에 없어요. 목숨을 걸고. 어설프게 개기다가 진짜 피똥 싸거나 코피 터지지 말고 그냥 아, 듣기 싫다 그럼 가요. 그게 제일 좋아, 당신들한테. 개기고 피똥 싸봤자 뭐 내가 손해 될 건 없어. <laughs> 당신들이 개망신 당하는 거지.